이공이이 일 학기 기말고사 서초고 오 번 문제입니다. 표가는 생명체를 구성하는 물질 A, B에서 특성 기역과 니은의 유무를 잘라볼게요. 나는 특성 기역과 니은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. A부터 B는 하나는 단백질, 하나는 핵산 중 하나이다. 됐죠? 그럼 차근차근 가봅시다. 우선 첫 번째. 첫 번째, 구성원소에 질소가 들어있다. 자, 둘 다 질소가 있죠. 참고적으로 단백질은요, C H O N S 정도 해주면 되고, 핵산은 C H O N P 정도. 그죠? 둘의 차이점은 P와 S 이 정도. 됐죠? 둘 다 질소는 당연히 있죠? 둘 다 있습니다. 즉 단백질과 핵산 둘 다 있습니다. 그 다음 단위체에 당이 들어가 있냐고? 자, 단위체 써봅시다. 단백질 단위체는 이거 뭐였지? 아미노산. 될까요? 아미노산은요, 가운데 탄소, 그 다음에 위에 수소 있고요. 뭐 아래도 상관없고요. 알킬기, 그죠? 곁사슬, 여기에 따라 종류가 스무 가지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아미노산이니까 한쪽에 아미노기 엔에이치 투, 한쪽에 산이니까 산 상징하는, 그죠? 산의 성질을 나타내는 카복시기 들어가 있는 거죠. 됐죠? 당 없네요. 그죠? 핵산만 당이죠. 핵산은. 자, 핵산. 핵산의 기본 단위 이름 뉴클레오타이드. 기억날까요? 뉴클레오타이드. 인산하고 그리고 당하고 염기가 일 대 일 대 일로 되어 있죠. 일 대 일 대 일. 즉 당이 있죠. 됐죠? 디엔에이면 디옥시리보스, 알엔에이면 리보스, 그죠? 하여튼 그죠? 핵산이겠네요. 됐죠? 그럼 갑니다. 자, 특성 기역니은 했고요. 됐죠? 괜찮죠? 일단 체크해봅시다. 색깔을 살짝 바꿀게요. 좀 바꿔서 이렇게 바꿔봅시다. 일단 핵산은요, 두 가지 특징이 다 되네. 그럼 이게 핵산이겠다. 됐죠? 어, 이렇게 쓰면 안 되죠? 어, 죄송합니다. 이게 핵산이겠다. 이게 물질이니까, 그죠? 그래야지 특성 기역니은이 다 되는 거지. 그럼 이게 단백질이겠네. 문제없지. 그죠? 자, 그 다음에 어떤 특성이 둘 다 있냐면 구성원소에 질소가 있다. 어, 질소 있는 게 둘 다. 여기 질소 있는 거 둘 다. 핵산 단백질 둘 다. 맞죠? 그다음에 당 들어있는 건 누구만? 핵산만. 이렇게 확인 다 됐네요. 그죠? 자, 이제 답 체크만 합니다. 갑시다. 자, 니은은, 니은은 구성원소에 질소가 있다. 니은이 질소, 이게 맞죠? 그죠? 맞네요. 니은번에 A의 단위체를 구성하는 염기의 종류는 뭐 다섯 가지? 자, 핵산, 핵산, 염기, 그죠? 디엔에이면 아데닌, 구아닌, 사이토신, 타이민.
알엔에이는요, 타이민 없고 유라실 있죠. 다섯 가지 맞죠? 그죠? 괜찮지? 뒤에 번에 B는 효소와 호르몬의 성분. 자, 선생님도 수업 시간에 강조했습니다. 히읗자, 히읗자. 효소, 호르몬. 또 누구 있더라? 항체. 됐죠? 하나 더 헤모글로빈. 그죠? 히읗자 네 개. 이들 전부 다 조성분이 뭐다? 다 단백질, 단백질. 자, B가 단백질이죠. 그죠? 맞는 말. 외웁시다. 효소, 호르몬, 항체, 헤모글로빈. 다 히읗자. 그죠? 물론 더 있지만 제일 많이 나오는 거요고. 그죠? 답은 기역, 니은, 디귿. 다 맞죠? 오 번이죠. 그죠? 이공이이 서초고 일 학기 기말고사 오 번 문제의 정답은 오 번에 기역, 니은, 디귿 모두 다 정답입니다.